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순백설탕입니다. 오늘은 스타벅스 음료 모양의 마카롱을 만들어 볼 건데요. 혹시 스타벅스에 숨겨진 메뉴가 있는 걸 아시나요? 스타벅스 기본 음료 메뉴에 여러 가지 옵션들을 추가하면 정말 맛있는 음료들이 탄생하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도 악마의 음료라고 불리는 슈렉 프라푸치노 모양의 마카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윗면과 아랫면은 녹차로 채워져 있고요. 휘핑크림과 초코칩이 잔뜩 올라간 프라푸치노인데 오늘은 이걸 마카롱 모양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카롱은 만들고 만들어도 정말 어려운 품목인데요. 오늘 순백설탕 영상 보시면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특히나 재료가 많기 때문에 꼭 더보기 버튼을 눌러서 재료를 확인해 주세요. 먼저 마카롱 꼬끄를 만들어 볼 건데요. 녹차 맛까지 내주시려면 녹차 분말을 넣어주셔야 하지만 저는 오늘 모양 위주로 만들 거기 때문에 머랭에 색소를 넣어줄 거예요. 머랭을 올리기 전에 아몬드 가루와 슈가 파우더를 채쳐서 준비해 줄게요. 이제 머랭을 올려줄 건데요. 설탕은 세 번에 나누어서 넣어주세요. 거품이 어느 정도 하얗게 올라오면 처음 설탕을 넣어주세요. 마카롱 머랭은 뿔이 살짝 휘는 상태가 좋아요. 이제 초록색 색소를 넣어줄게요. 저는 가루 색소를 사용했지만 액상 색소를 사용해도 상관없답니다. 색소를 넣고 가장 낮은 단계에서 저속으로 휘핑을 해주세요. 머랭에 큰 기공이 있으면 마카롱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저속으로 정리를 해줬고요. 이제 채쳐둔 아몬드 가루와 슈가 파우더를 넣고 마카로나주 과정을 시작해볼게요. 가루는 처음에 반만 넣고 가르듯이 잘 섞어주세요. 처음 가루가 잘 섞이면 나머지 가루도 넣고 이제 가루가 보이지 않게 섞어주세요. 마카로나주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아래에서 위로 반죽을 끌어올리면서 접는 방식으로 마카로나주를 하고 있어요. 본인한테 맞는 방식으로 마카로나주를 하시면 된답니다. 섞다 보면 이렇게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반죽이 완성이 되는데요. 마카로나주의 완성 타이밍은 정말 말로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여러 번 해보시면 아마 감을 잡으실 거예요. 마카로나주가 완성된 반죽은 이제 원형 깍지가 끼워진 짤주머니에 담아줄게요. 오븐 팬에 테프론 시트지를 깔고 그 위에 마카롱 반죽을 동그랗게 싸줄게요.
마카롱 안에 기포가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닥을 손으로 탕탕탕 쳐서 남은 기포는 빼주세요. 이제 마카롱을 건조시켜 줄 건데요. 계절이나 습도에 따라서 건조 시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건조를 체크해 주시고요. 맑은 날 기준으로 삼십 분 정도 건조를 해주세요. 마카롱이 건조되는 사이에 이탈리안 버터크림을 만들어 볼 건데요. 버터는 실온 상태로 삼십 분 이상 꺼내서 말랑말랑하게 준비를 해주세요. 냄비에 물과 설탕을 넣고 백십팔 도가 될 때까지 팔팔 끓여주세요. 시럽의 온도가 백 도 정도가 되면 이제 흰자에 설탕을 넣고 휘핑을 해주세요. 시럽의 온도가 백십팔 도가 되면 머랭에 한 줄기로 쫄쫄쫄 흘려 넣으면서 단단한 머랭을 만들어주세요. 볼을 만져봤을 때 미지근한 상태가 되고 머랭에 뿔이 올라오면 이제 버터를 한 덩이씩 넣으면서 저속으로 휘핑을 해줄게요. 버터를 한 덩이씩 넣고 휘핑을 하다 보면 어느새 이렇게 한 덩이에 버터크림이 완성이 되는데요. 저는 노란 버터밖에 없어서 노란색 버터를 넣었더니 연노란색 버터크림이 완성됐어요. 이왕이면 흰색 버터를 사용해서 뽀얀 버터크림 만들어주시면 더 좋답니다. 어느새 마카롱 건조가 완료가 되었는데요. 오븐은 백오십 도에서 십오 분 정도 미리 예열을 해줬고요. 손으로 마카롱을 살살 쓰다듬었을 때 묻어나오지 않으면 건조가 잘 된 거예요. 이제 오븐에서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정도 구워줄게요. 초록색 색소를 섞은 화이트 초콜릿을 동그랗게 짜고 이쑤시개를 사용해서 스타벅스 여신 로고를 그려주세요. 버터크림은 별깍지를 끼운 짤주머니에 담아주세요. 초콜릿 시럽이나 카라멜 시럽이 있으시면 준비해주시고요. 네모난 청크칩이어도 좋고 저처럼 카카오 닙스를 준비해주셔도 좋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혼나야 돼요, 순설님.
맞아요. 혼나야 돼요.
손 들고 있을까요? 손 들고 있을게요. 죄송합니다.
마이크를 고장냈어요. 오늘 음향 상태가 별로 좋지 않았을 거예요.
네, 작업실이 좀 울리는 곳이라서 지금 조금, 조금 울릴 수 있는데 제가 죄송합니다.
더 들어, 더 들어. 아, 그럼 이제 오늘 만든 마카롱을 먹어봐야겠죠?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이거는 진짜
아, 이거 먹기 너무 아까운 것 같아.
매번, 매번 근데 아깝다고 하지만 오늘은 정말 아깝습니다.
진짜 아까운 것 같아요.
아, 맛있겠다. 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야.
음, 음, 왕 맛있다. 저는 솔직히 이번 아이템 잡을 때 제가 막 우겼거든요. 이거 하자고. 왜 그랬냐면 마카롱이 먹고 싶었어요.
음,
대부분의 영상은 제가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촬영하게 됩니다. 제가 계속 우기거든요. 아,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해줘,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그런 이유인지 몰랐다.
그냥 다 해줘요. 순살님이 착해가지고.
좀 배신, 배신감 들어.
촬영, 촬영 비하인드. 내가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촬영을 한다.
몰랐어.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내가 이,
아, 진짜 맛있어요. 여지껏 만든 마카롱 중에서 가장 맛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이 베스트야? 녹차 맛이었어도 맛있을 것 같죠? 원래는 슈렉 프라푸치노가 녹차 맛이니까.
음, 맛있어. 악마의 음료 슈렉 프라푸치노 마카롱도 꼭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순백설탕 구독하기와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녕.